컨텐츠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볼 컨텐츠는 The Mansion이라고 하는 오비입니다. 이 맨션 안에는 살짝 조금 무서운 그런 스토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귀신이 들렸어. 이 저택 안에서. 그 귀신을 피해서 제가 한번 도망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랑 같이 플레이해볼 친구는요? 반갑다, 운이야.
쩔었다.
뭐가?
내가 들어올 거 예상하고 삼, 이, 일을 했는데 딱 들어왔어.
어. 아, 진짜?
어. <laughs>
자, 훈이야, 담력 테스트 준비됐냐?
어. 나야 뭐 그냥 뭐 쭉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 그렇지 하지. 어.
음,
훈이야, 너, 너 뭐 무서운 거 잘한다 했으니까 네가 앞장서 줄 거지?
당연하지.
그치? 어허.
하, 너 너랑은 좀 다르지 내가. 어?
빨리 들어와. 나 무서우니까.
들어왔지. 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몰라, 갑자기 확 들어왔어, 시청자분들이. 들어왔어?
가, 뭐, 뭐 바로 갈까? 어?
뭐 바로 가자.
뭐 분위기 좋네. 어?
어떤 분위기인데 이 분위기가?
네가 곧 죽을 곳 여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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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 하지 마!
아, 내가 죽었어.
<laughs> 야, 야, 그 피는 너로 밀, 물들었다.
아!
그 피는, 그 피는 너로 물들었다. 빨리 오거라. 여러분들도 같이 갑시다.
이거 점 점프맵이야 이거?
점프맵은 아니고 그냥 피해가는 건데 너는 그냥 거기서 되어버렸다.
네 피가 아니었군.
어, 오케이. 네 코인은 무엇이냐?
돈, 돈 내 거, 돈 내 거.
어, 뭐야, 돈 니가 가져왔어. 오케이, 여기가 세이브 포인트군. 여기는 누구의 묘비인지 들어보았느냐? 여기 왜 뭐라고 하는 거냐?
누구?
보자. Watch out for that. 어, 야, 여기 죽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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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나왔어. 야, 야, 아래 손! 야, 야, 아래 손 나왔어!
어, 뭐야, 뭐야?
야, 아래 손 나왔어. 이거 누가 잡아갔어?
야, 누구 들어갔어 갑자기?
그, 누가 손 나왔어. 그거 잡아서 끌고 갔다니까? 야, 야, 저기도, 저기도, 저기도.
아!
야, 훈이야!
아! 깜짝!
훈이야! 훈이야!
아!
훈이야! <laughs> 야, 바닥에 보면 손이 나와요! 나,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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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훈이야!
어.
이 저택에 귀신이 그걸 물들게 틀림없어졌어.
일단 일단 빨리 들어갈까? 일단.
일단 일단 빨리 들어가자. 야, 손이 계속 나오는데? 내가 왜 무서워 무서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싸, 코인이다.
코인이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laughs> 왜 자꾸 코인을 먹어? 오케이, 들어가자. 아, 여기, 여기 코인 있다. 냠. 훈이야, 먼저 들어가봐.
열려?
어, 어, 열려.
또 먹어야지. 안 먹어지네. 야, 여기 어떻게 이제?
어, 여기로 가는 거 아닐까?
어디로 가는데? 어, 여기 점프해서? 이거 바닥이 꺼지나 이거? 떨어지려나? 여기 열리냐?
사, 사, 사진, 사진 봐봐.
열려 훈이야 여기? 야, 야, 여기 열려, 여기 열려, 여기 열려, 여기 열려, 여기 열려.
우리, 저, 가운데 사진 봐봐. 우리 쳐다보는 거 같지 않아? 어? 너를 쳐다보고 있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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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깜짝거려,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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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이거 깜빡깜빡거려, 거울, 거울.
거울이 아닌데, 이거?
아닌가? 거울 아닌가? 깜빡깜빡거린 거 아니야 방금?
어? 뭔 소리야?
내가 지금 잘못 본 건가? 에, 에, 지금도 그랬잖아. 지금도, 지금도 깜빡거렸어.
나 못 봤어.
야, 계속 봐봐, 보고 있으면 깜빡거린다니까?
아, 가자. 거짓말 치지 말고 그냥 가자, 빨리.
아, 진짜, 진짜야. 빨리 봐봐.
아, 야, 빨리 와, 그냥. 어?
아,
거짓말 좀 치지 말고. 어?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She don't 뭐, 뭐라고 하는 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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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액자 저기 하나 더 있어. 야, 이 사람 얼굴은 왜 해골이야?
야, 코인이다.
야, 심지어 이 사람 얼굴 해골이에요. 왜 이래 여기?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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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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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쏘는데?
어, 야, 저 사람 뭐 빌싸.
어디서? 야, 저기서 레이저 나오는데, 여기서 레이저, 레이저 나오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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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가야 되는 건가?
어, 막 책 읽는 사람이 빌싸. 근데 저, 제 옆에 그게 있어. 코인이 있어. 아. 야, 이거 별로 안 무섭다. 어?
안 무서운 거 확실해?
안 무섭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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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하면 사냐?
그냥 빨리 가야 돼, 빨리.
야, 그냥 빨리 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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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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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여기 아래 손 나온단 말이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비켜.
뭐 거기까지 왔어?
몰라, 여기, 여기, 나 여기까지 가는데? 죽으니까?
빨리 와야 돼, 빨리.
아, 이거 소리 내면 안 되네. 야, 잠깐만. 아, 아니지? 아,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왜 이래, 훈이야?
여기 사람이 죽어 있어.
왜 죽어있어, 여기?
누가 죽였을 것 같아.
난가?
와!
아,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나, 내, 내, 내가, 내가 한 거 아니지?
자, 가자. 날 따라와.
여기 피 밟으면 죽겠다. 오케이.
에이, 돈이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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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었다.
아,
<laughs> 돈 먹으면 뭐가 좋은 거지?
어, 뭐야?
야, 야, 빨리, 빨리 가요, 여러분. 왜 무서운 거, 왜 그렇게 오래 있고 싶어해?
개막.
피 잘 피해, 피 잘 피해. 쟤 뭐라고 하는 거냐? 올라, 어, 어, step on the blood, 아이, 어, 뭐, 블, 뭐, 야, 뭐, 아무튼 뭐, 어, step on the blood 밟으면 죽는 것 같아요. 오케이. 넘어가자, 넘어가자. 여기, 여기 또 뭐 하는 데냐?
오, 뭐야? 접시 떠 있어. 접시 떠 있어. 야, 밀지 마.
야, 저, 야, 야, 접시가 그냥 움직이고 있는데? 접시가 움직여!
아, 밀어 계속. 밀지 마.
아, 이 사람들 왜 자꾸 밀어? 야, 도망가게.
아, 밀지 마. 좀.
야, 도망가야 돼. 아, 접시 내가, 야, 야, 소녀 여기서 떨고 있잖아.
응.
어, 여기 어떻게 사냐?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죽는다. 야, 접시에 뭘 발려져 있길래 이렇게 죽냐? 이거 나만 무서워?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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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람만 없으면 금방 깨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깼다, 깼다, 깼다. 나도 깼다. 여기 뭐 한대야?
여기는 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야, 저, 저 왜 밖에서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냐? 오케이.
어, 깜짝아, 깜짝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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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아니야.
왜 깜짝 놀라는 건데? 이 괴정식이 왜 이렇게 움직이냐?
예.
아, 참.
이, 이거는 왜 튀어나와 있지?
이거 몰라. Hey, look! There are things moving on the 카, 카펫 안에서 움직이고 있대.
어.
이게. 밟아봐, 훈이야. 죽어?
어, 야, 뭐 뛰고 있어, 이거. 아!
어! 야, 야, 움직인다, 움직여, 움직여. 살짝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거 움직이는 거 보여요, 여러분?
아!
여기, 여기 들어가는 거 이거 보여요? 어, 이거 올라가고? 어, 소름 돋아. 빨리 가자. 아, 야, 왜 죽어?
아!
야, 야, 잠깐만. 아, 야, 잠깐, 잠깐만. 아, 아, 빨리 가자.
아! 아!
아, 야, 왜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왜 자꾸 여기서 사람들이 죽는 거야? 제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뒤에 아무것도 없어!
어, 왜 계속 죽지?
어디로 가야 되냐? 어, 이거 구, 구석탱이를 밟고 가면 될 거 되는 거 같은데?
어, 글로 가면 돼? 어, 나, 난 죽는데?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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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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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엄마! 엄마! 어, 어, 엄마! 어, 엄마, 엄마! 엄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야, 왜 이래 잘 가?
어머니, 여기, 어머니, 여기 어딘가요? 어머니, 세이브 포인트는 어딘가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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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포인트 어디? 야, 이 사람 눈, 이 사람 눈이 나한테 오는데? 야, 이 사람 눈 돌아가! 야, 이 사람 눈 돌아간다니까? 야, 너 어디 가냐? 빨리 와, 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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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얘 봐봐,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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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반짝반짝 거리잖아.
아, 밀지 말라고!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세이브 포인트 밟고 넘어가, 넘어가.
아, 왜 안 가죠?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닌 것 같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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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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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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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창문, 창문 나왔다. 아니다. 창문에 코인이 있네. 막 냠냠. 더 가야 되고 점프하고. 의자가 왜 여기 막혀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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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야, 야, 잠깐만. 야, 야, 문 걸렸어, 문 걸렸어. 야, 야, 여기로 가래 자꾸. 야, 야, 여기 못 넘어가냐?
어, 왜? 아, 깜짝아.
여기, 여기 넘어갈 수 있어?
어,
여기 여기 뭐 뭐냐 이건? 음, look like some kind of 여기 좀 보는데 좀 재밌어 보인다.
야,
코인이 여기 아래 있구나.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냠냠. 오케이. 야, 이거 초록색 물체는 뭐냐 그러면? 액체?
모르겠고 이거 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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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까 카페 안에서 움직인 게 얘네 아니야?
그러니까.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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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어, 뭐야 이거 여기, 여기 가면 돼?
그냥, 그냥 좀만 같이 되지 않을까? 아, 잠깐, 아, 잠깐, 아, 저 사람 왜 이렇게 양보한 게 없어요? 양보 좀 해주세요.
어,
이 저택에는 도대체 어떤 전설이 자꾸 저 사람 진짜 자꾸 저 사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비켜주세요. 제가 먼저 들어갑니다. 왜 자꾸 내가 들어갔는데 먼저 들어오세요? 이거 이거 주차할 때 이거 이거 운전할 때 앞에 끼어드는 건 마찬가지라고요.
가자. 어, 뭐야 깜짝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건 또 뭔데?
피해가면 되겠지?
피해가면 되겠지. 야, 왜, 왜 못 피해가?
아!
여기 기사들에게는 슬픈 전설이 있어. 무슨 전설인지 알아?
그 뭔데?
여기, 여기 뭐 들어갈 수 있나? 안 들어가지네. 뭘?
갑옷을 입어서 화장실을 늦게 가나?
어어, 바지를 냈는데 오래 걸려.
좀 슬프네.
어, 좀 슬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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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칼에 안 닿았어. 칼에 안 닿았어. 칼에 안 닿았어.
어.
응.
야, 이거 쳐다봐.
야, 그치. 나도 그거 눈치챘어. 눈이 돌아가. 여기냐? 여기, 여기 열리고. 야, 반대편 가보자. 반대편.
오, 이거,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아닐까?
어디가? 훈이야, 너를 믿을 수 있겠니?
당연하지.
가봐, 아무데나.
이런 당연하지 하는 말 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죽는다고.
빨리 가봐, 훈이야.
나는 간다.
어, 어, 거기 아니야, 훈이야. 이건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첫 번째 거야, 첫 번째 거. 다음 뭐냐? 다음 어딘 거 같아, 훈이야?
아! 아, 이 사람들 밀어서 계속 죽어.
세 번째 거다, 세 번째 거. 아, 얘 자꾸 왜 밀어? 먼저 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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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뭐였지? 첫 번째 거랑.
밀지 마, 그냥 너. 가, 먼저.
먼저 가, 먼저 가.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마지막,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세 번째 거 아니야, 세 번째 거 아니야.
그건 아니다.
그냥 두 번째 거 들어가, 두 번째 거. 들어가 봐.
아니다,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들어가라니까. 오, 오케이, 오케이. 의자, 야, 의자에 앉아, 앉아줘. 야, 의자 뒤에 코인 있다. 아, 잠깐, 내 거였는데. 얘가 누구지? 얘네는? 얘네는 이 저택에 살던 부모님의 아들, 딸들인가 봐.
되게 무섭게 생겼다.
얘네들이 놀던 여기 미로인가? 여기가? 얘네들이 놀던? 야, 호냐, 여기, 여기 같이 다니자, 미로.
어, 아, 아, 사람들 계속 쫓아와가지고 막아, 길을.
야, 야, 미로, 미로 같이 다니자, 미로.
아싸, 코인.
아, 나도 코인. 응. 나 사람들 왜 자꾸 쫓아와? 안 돼. 알아서 삽시다. 알아서 살자, 알아서 살자.
어, 탈출, 탈출.
어디, 어디, 어디야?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올라오고. 다음 위치는 어디야?
모르겠어.
어, 코인이다. 창문 나오나?
야, 이거 클릭되는데?
어디, 어디? 이거?
어.
어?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
뭐 안 생기? 어, 빼, 배지 떴는데 배지? 배지 떴는데?
막 이동하는데 사람들?
어, 야! 일어났어! 여기 어디야? 아침 밝았는데? 잠깐만!
야, 나 검은 화면이야. 어?
야, 나 소름 돋아. 흔이야.
왜? 다시 돌아왔어.
그치. 여기는 빠져나갈 수 없는 무한의 감옥이었어. 여기선 못 빠져나간대.
야.
우리 평생 여기서 살아야 돼.
야.
이 해골은 계속 짜더라고. 어.
와!
아! 아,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너 어디 갔냐?
야, 니 뒤에 봐봐.
아, 됐어. 아무튼 여러분, 여기 왜 티, 여기 왜 티셔츠 팔고 있어요, 아저씨?
위에 봐보라고.
뒤에 이 해골 따라오는 거 알았어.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무한의 감옥인 하우스를 저택, 대저택, 귀신의 저택 탈출기를 마치려고 하는데, 네, 너무 무서워서 더 이상 할 말이 안 나오네요. 탈출은 절, 탈출은 전혀 불가능한 그런 저택이었습니다.
야, 나는 별로 안 무서웠어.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눌러주시고요. 다음 컨텐츠도 기대해주시고 다음 방송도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